안녕하세요. Mystey 실화소니입니다. 오늘은 일본의 매춘 직업 오이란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지금부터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예지 일본의 매춘 직업 중 유곽에서 일하는 유녀들 중 최상위 계급인 유녀를 오이란이라고 부릅니다. 이는 서양의 고급 창녀인 코르티잔이나 고대 그리스의 헤타이라, 한국의 일패기생과 유사한 점이 많습니다. 이들은 예능과 지식을 두루 갖추고 상류층의 후원을 받으며 다양한 유흥을 제공했습니다. 오이란은 마케팅이 중요한 직업이었으며 법적으로도 이러한 마케팅 활동이 허용되었기 때문에 화려한 치장을 했습니다. 비록 유곽 거리로 한정되긴 했지만 평민과는 다른 권위를 행사했습니다. 또한 공식적으로 매춘을 금지한 기생과는 달리 오이란은 막부에게 매춘업을 인정받았고 국가의 강제 동원이 명문화된 기생과는 달리 자유직업으로 인정받았습니다. 그러나 당시 일본은 자유주의 국가가 아니었으므로 막부의 권력으로 인해 본인의 의사나 유곽 내 규칙을 무시하고 우선 콜을 받는 일도 있었습니다. 오이란은 외모보다 인문적 지식이 중요했던 상류층 손님들의 취향을 반영하여 입문 잡기도 중요했습니다. 하지만 오이란으로 오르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대개 출생이 가난하여 팔려온 경우가 많았고 오이란이 되기까지 엄청난 돈을 투자해야 했습니다. 따라서 빚을 지고 있는 경우가 많았으며 자금 출처는 유곽이나 전문 대출업자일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몸값과 투자빚을 모두 갚기 전까지는 유곽 주인이나 물주에 의해 신변이 통제되기도 했습니다. 신분제 사회였기 때문에 현대의 자유직업과는 달리 실질적으로는 자유민 신분이 아니었습니다. 오이란이라는 말의 어원에 대해서는 18세기 중엽 유명한 공창 구역이었던 요시와라 유곽에서 동생뻘 유녀들이 우리 집 언니 오이라노 도코로노 오네상라고 부르던 말에서 변한 것이라는 설이 있습니다. 오이란 이전에는 최상급 유녀를 가리키던 타유라는 말이 사용되었으나 이 시기를 기점으로 사용되지 않게 되었습니다. 게이샤와 마이코와 비슷해 보이는 화장이나 머리 모양 때문인지 자주 헷갈리지만 이들은 전문 예능인을 의미하고 실제로 유곽에서 매춘을 하던 이들은 오이란입니다. 오이란은 한 유곽의 유녀 자리에서 알파격 자리에 있는 고급 유녀로 타유라는 명칭으로도 불렸습니다. 이들은 큰 가발과 화려한 옷을 착용하며 일반인들이 오비를 뒤로 매던 것과 달리 오비를 앞으로 메었습니다. 이는 상류층 여성들 사이에서 유행했던 방식으로 오이란이 이 방식을 흉내내면서 오이란의 상징이 되자 오비를 앞으로 매는 일이 줄어들었습니다. 오이란은 보통 유곽의 격자창 앞에서 호객 행위를 하는 가게인 하리미세에는 가지 않았습니다. 오이란보다 아래 계급인 코우시가 격자창 뒤편에서 모습을 드러냈고 가게 밖을 지나다니며 손님을 유인하는 유녀들 중 주로 이들이었습니다. 오이란은 찻집을 매개로 연락을 주고받았습니다. 유곽들이 몰려있는 지역에 있는 찻집은 체면을 중시하는 무사 계급의 특성상 직접 찾지 않고 유녀에게 기별을 보내며 기다리는 곳이었습니다. 찻집은 단순한 밀회 장소로도 활용되었으며 유흥비를 떨어뜨리는 일이 있기도 했습니다. 손님보다 오이란이 상석에 앉았고 오이란과 초기에 관계를 가질 손님은 무려 3차까지의 대면 절차가 필요했습니다. 오이란들은 용모가 아름다운 것은 기본이고 지성과 품격, 잠자리 스킬, 다도, 꽃꽂이, 향도, 악기 연주, 노래, 장기, 시, 춤 등 다양한 능력을 갖추어야 했습니다. 이들은 패션 측면에서도 당대의 패션 리더로 불릴 정도로 유행을 주도했습니다. 이러한 오이란들로 인해 발생한 직종이 여성 미용사인 카미유입니다. 이처럼 까다로운 조건을 갖춘 오이란들은 각 유곽에서 소수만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매춘부임에도 불구하고 귀족 아가씨들과 맞먹는 스펙을 보유했지만 결국 유곽에 붙잡힌 인생이었고 직장에서 활동할 수 있는 기간도 길어야 30세 안팎이었습니다. 유녀들의 평균 은퇴 시기는 27세였으며 은퇴 후에도 빠져나가는 돈이 많아 스스로 중간에 나가는 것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오이란들은 이상적으로 미육회를 받는 것을 노렸습니다. 미육회는 특정 유녀를 선택한 손님이 돈을 치르고 그 유녀를 유곽에서 빼내는 방식입니다. 그러나 미육회를 받는 것은 현실적으로 쉽지 않았습니다. 유곽 주인들이 제시하는 값이 천정부지로 높아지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육회를 받아 첩이나 아내로 삼는 사례도 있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듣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